내년 창립 기념일 4월 달에 프로모션 하나 걸었습니다. 자, 프로모션 하나 걸었는데 뭘 걸었다? 영업 조직 중에 우리가 보름 단위로 마감을 하죠. 1일부터 15일, 16일부터 30일까지 두 번 마감합니다. 자, 그러면 한 달이 될 수 있고 1월달 하반기와 2월달 상반기로 해서 될 수도 있어요. 자, 무슨 말인지 아시죠? 자, 보름간에 급여가 두 개가 뭉쳐서 1억을 넘는 분에게, 가장 먼저 1억을 넘는 분에게 현금 5억을 지불합니다. 자, 다시 얘기할게요. 어떻게 해요? 우리가 매출이 1일부터 15일까지 카운트해서 그 다음 그 달 말일날 주고 16일부터 30일까지 해서 그 다음 달 10일날 주는데 요렇게 보름씩 마감하죠. 자, 그래서 1월달 15일, 1월달 15일이 아니고 1월달 하반기 15일, 2월달 상반기 15일 요렇게 묶던 2월달 상반기 하반기를 묶던 어떻게 묶던 이 두 번 받는 급여가 얼마가 넘으면 1억이 넘으면 뭘 준다고요?
1억. 5억을 줍니다.
5억을 줍니다. 현금 5억을 창립 기념일날 드립니다. 자, 근데 조건이 있어요. 본부장들의 override는 제외합니다. 자, 본부장님들의 override, 총판의 override는 제외합니다. 뭐만? Only one 내가 직접 기계를 팔거나 직접 뭐다? 대리점을 유치한 수당만으로 인정합니다. 이해가시죠?
네.
자, 다시 얘기합니다. 본부장님들이나 총판들의 override 수당은 다 제외. 뭐가? 내가 직접 영업한 거. 이해가 나요? 내가 대리점을 10개를 모집했던, 특판 대리점을 20개를 모집했던, 아니면 기계를 100개 팔았던, 이건 only one 내 영업력으로만 일으킨 뭐? 수당으로 카운트합니다. 자, 그리고 본부장님은 110만원, 총판은 90만원, 대리점은 70만원이죠? 맞아요. 자, 그 다음에 특판 팀장은 70, 총괄 팀장은 90, 특판 본부장은 110입니다. 그러면 뭘로 가야 1등 하죠? 뭘로 가야 유리합니까?
총괄 본부장.
본부장으로 가야. <laughs> 여러분들이 본부장은 정확하게 기계 100대 안 팔아도 됩니다. 90대 정도 팔면 1억이에요. 근데 일반 여러분들 평범한 특판 사원은 120대를 팔아야 1억이에요. 맞아요. 자, 그러면 뭐 해야 된다? 내가 뭘로 요 랠리에 들어가야 된다?
본부장도 해야 되는데, 자, 본부장 티어가 다행히도 특판 쪽에 10개가 남아있어요. 자, 특판 쪽에 10개가 남아있는데 조건 이야기합니다. 자, 내가 현재 특판 대리점을 3명을 유치해서 총괄 팀장이다. 요분들이 대표님 저 본부장 도전합니다. 왜? 저 프로모션을 따야 되기 때문에 도전합니다 하는 분에게는 특진을 시켜드릴 수 있어요. 다시 얘기합니다. 조건은 뭐다고요? 특판 사원은 NO. 지금 현재 총괄팀장 3명을 유치했거나 특판 사원 3명을 유치했거나 특판 대리점을 3명을 유치한 현재 총괄팀장이 뭐라고 한다고요? 대표님, 불공평한 랠리를 할 수 없으니 나를 본부장 특진을 시켜서 대리점 33개나 특판 대리점 기계 90대만 팔아도 저 프로모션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라고 선언한다면 뭐다? 심사하고 특진으로 본부장을 먼저 선임할 수 있다. 됐습니까?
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중요한 거라 여러분들이 이게 프로모션 마감은 한 달이 아니에요. 우리는 보름당 결산하기 때문에 1월달 15일 30일로 할 수도 있고 1월달 30일 거 하고 2월 거 15월 걸로 묶어서 할 수 있다. 어떤 걸 하든 그냥 카운트한다. 이해가시죠? 조건은 본부장이나 총판 또는 특판 본부장이나 총괄팀장의 override는 제외한다. 철저하게 개인의 영업력으로 만든 성과만 인정한다. 이해가시죠? 자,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뭐다? 본부장 계급장을 띄고 달고 뛰는 것이 훨씬 유리한데 나는 지금 아직도 특판 사원이고 총괄 팀장이야. 그럼 지금 뭐 해야 된다? 빠른 시일 안에 특판 사원 3명을 유치하거나 특판 대리점 3명을 유치해서 뭐가 되라?
본부장.
총괄 팀장이 되어서 그걸 만든 그 완성한 그 내용을 가지고 본사에다가 요청하세요. 뭐? 특판 본부장으로 먼저 특진으로 선임을 좀 해주세요라고 들어오면 회사가 심사숙고해서 먼저 뭐다? 드릴 수도 있다. 그러면 기계 몇 대?
90대.
90대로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될 수 있다. 이해가시죠?
네.
그리고 특판 대리점 원래 33개를 모집해야 되는데 몇 개? 아니죠. 특판 본부장은 33개, 특판 사원은 43개를 모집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1억이 됩니다. 자, 그거를 여러분들이 먼저 카운트하는 방법 말씀드렸죠? 이유는 뭐다? 특진으로 여러분들이 요청하면 먼저 특판 총괄 팀장에게만 기회가 있습니다. 일반 특판 팀장은 없어요. 총괄 팀장으로 승진한 분이 요청을 했을 때는 특진으로 저희가 본부장을 먼저 선임할 수 있다. 본부장은 특판에서도 14명밖에 없어요. 자, 14명밖에 없기 때문에 기회는 뭐다? 지금 10개 외에는 없다는 얘기예요. 10개가 차면 무조건 특판도 카운트 아웃. 이해가시죠? 끝납니다. 자, 일반 본부장도 14분으로 마감을 끝냈지만 특판 본부장도 정확하게 편중이 몇 명? 14명을 카운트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남은 기회는 지금 한 9개 정도 카드가 남아 있습니다. 이거를 먼저 선임을 받고 싶다고 했을 때는 총괄팀장 정도 자격으로 요청을 해야 된다. 이해가시죠?
네.
심사숙고를 해서 마무리하겠다. 자, 꺼주세요.